네, 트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원장입니다. 오늘 지금 올리는 거는요, 이게 이전에 쌍검 공격대 가는 세팅 영상 올렸던 게 있는데 특성을 좀 보여달라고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만든 거예요. 그 뒤에 딱히 얘기는 없고 그냥 특성 그림으로 된 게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올리는 거라서 필요하신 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특성 볼게요. 자, 일단은 공지입니다. 공지고, 자, 이렇게 좀 다른 거는 일반적으로 세팅하는 거랑 다른 거는 가변 공격력 대신에 후방 공격력이 들어간다라는 거 정도밖에 차이가 없고요. 그리고 전문 기술 쪽도 마찬가지로 후방 공격력이 들어간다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되고, 그리고 코어 특성은 공격 몰빵, <laughs> 네, 공격 몰빵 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말로 특성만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만든 영상이라서 이 시간은 이렇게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